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립니다. 아멘. 인도의 성자라고 그 이름을 높이 높였던 그 선다싱이라는 분의 전기에 이런 일화가 있습니다. 한 번은 그 선다싱이 그 인도 지방 히말라야 산맥 그 남독이라는 그 산길을 어느 추운 겨울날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눈보라가 치고 날이 굉장히 추웠는데 눈길을 얼마 가다 보니까 어떤 사람이 길가에 넘어져 거의 죽어 있는 상태인 사람을 발견합니다. 이 선다싱이 가만히 그 사람에게 다가가 들춰보니 손도 발도 꽁꽁 얼어 있었, 있었지만 그의 가슴을 짚어보니 아직 온기가 남아 있었고 아직 숨을 쉬고 있었습니다. 그때 마침 어떤 사람이 그의 옆을 지나가길래 이 선다싱이 그 사람을 보고 이렇게 부탁합니다. 이 사람이 그냥, 이 사람을 그냥 우리가 내, 내버려 둔다면 아주 얼어 죽어버리겠으니 우리 이 사람을 함께 아, 업고서 같이 가봅시다 라고 제안합니다. 그런데 이 길을 지나가던 사람이 나도 죽게 됐는데 언제 다른 사람 돌볼 새가 있습니까? 하며 퉁명스럽게 그냥 지나쳐 버리고 맙니다. 선다싱은 차마 이 죽어가는 사람을 그냥 둘 수 없어서 비록 약한 몸이지만 거의 얼어 죽어가는 사람을 업고 그 눈보라 치는 산길을 걸어서 고개를 넘어갔습니다. 몇 번이고 넘어지면서 그 사람과 그야말로 사투를 하면서 그 고개를 넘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이들은 다행히 얼어 죽지 아니하고 업힌 사람도 힘을 쓰고 이 선다싱도 온 힘을 쓰는 가운데 서로의 온기에 의지해서 그 산길을 거의 다 넘어가게 되었습니다. 그 언덕을 거의 넘어가 보니까 어떤 한 사람이 또 길가에 쓰러져 있는 것을 발견합니다. 선다싱이 자세히 살펴보니 바로 조금 전에, 얼마 전에 혼자 살겠다고 먼저 지나갔던 사람이 쓰러져 있었습니다. 그는 죽어 있었습니다. 다른 사람을 구원하기 위하여 힘쓰고 애쓰던 선다싱은 죽어가는 사람을 구원했을 뿐만 아니라 자기 생명도 구했습니다.
다른 사람은 죽거나 말거나 자기 혼자 살겠다고 지나가던 그 사람은 자기 생명도 구하지 못하고 동사하고 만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이 꼭 이 이야기와 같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향하여 나아가는 하늘 길가에는 죽어서 넘어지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이 사람 가운데 몇 사람이라도 구원해서 하늘 나라로 가려고, 같이 가려고 애쓴 사람은 그 사람을 구원할 뿐더러 자기도 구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난주까지 두 주에 걸쳐 전도에 관하여 설교를 듣고 있습니다. 오늘은 전도하면, 그러면 전도하는 자가 어떤 축복을 받게 되는지에 관하여 살펴보려 합니다. 인도의 썬다싱이 죽어가는 사람을 살릴 때 자신도 산 것처럼 우리도 전도하여 영혼을 살리면 나도 사는 축복을 얻게 됩니다. 이 시간은 생명을 살리는 전도자가 받는 축복이 무엇인지를 구체적으로 살펴, 살펴보려 합니다. 첫째로, 전도하면 인간관계가 훨씬 세련되게 발전할 수 있게 됩니다. 절 따라합시다. 전도하면 인간관계가 발전한다. 전도는 사람을 만나야 합니다. 영국의 신학자 존 스토트 신부님은 전도의 기초는 대화다라고 정의합니다. 대화는 사람을 만나야 합니다. 서로 말이 통해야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 그러기에 사람을 만나는 인간관계를 어떻게 잘할 것인가, 어떻게 저 사람의 마음을 상하지 않으면서 대화를 할 수 있을 것인가를 고민하게 됩니다. 이렇게 한 사람, 두 사람을 접촉하다 보면 훨씬 더 자기 정리를 잘하게 됩니다. 사람을 세련되게 대한다는 것은 대단히 귀중한 것입니다. 전도하면 어떻게 수긍을 하고 방어를 할 것인지를 훈련하게 됩니다. 어떻게 설, 설득하고 접촉할 것인가, 복음을 어떻게 받아들이게 할 것인가를 훈련하게 되어집니다. 전도자가 받는 축복으로서 인간관계 훈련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전도하면 인간관계가 좋아집니다. 전도하면 인간관계가 풍부해집니다. 그렇게 되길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자기 신앙이 성장하는 축복을 받게 됩니다. 절 따라합시다. 전도하면 신앙이 성장합니다. 시작.
길어요? <laughs> 다시 한번 합니다. 전도하면 신앙이 성장합니다. 시작. 마치 이 원리는 세일즈맨과 같습니다. 어떤 물건을 팔려고 하면 그 물건의 질, 그 물건의 가격을 비교해서 설명할 줄 알아야 하고 장점을 알아야 설명할 수 있듯이 나는 이렇게 믿고 확신합니다 라고 증거하고 성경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나는 이 성경의 진리를 이렇게 믿습니다 라고 확고한 자기 신앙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자기가 믿지 않는 것을 가르치거나 전하기는 대단히 어려운 것입니다. 예수 믿기 전에는 죽음이 두려웠고 병과 가난, 실패와 고통이 두려워 잠 못 이루는 밤이 얼마나 많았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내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평화가 왔습니다 라고 증언합니다. 그 예수를 영접하지 않겠습니까? 라고 전도하시면 힘이 생기고 자기 확신과 자기 발전이 있게 됩니다. 자기의 근원을 알게 되고 그 위치를 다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전도하면 내 신앙이 성장합니다. 전도를 통해 신앙이 성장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전도할 때 성령의 능력과 은사가 임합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보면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다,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고린도전서 이 장 사 절에 보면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권하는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남과 능력으로 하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전도는 나의 능력으로 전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전도하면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이 일하시는 것입니다. 성령님은 우리에게 전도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십니다. 성령님은 우리에게 전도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십니다. 필요하시다면 성령님은 우리에게 여러 가지 기적도 나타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전도는 나의 지혜와 나의 능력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전도하면 성령님이 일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전도하면 성령님은 당신의 능력과 은사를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전도를 통해 성령님의 각종 은사와 능력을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번째로, 전도할 때 영육간에 풍성해집니다. 저를 따라 합시다. 영육간이 풍성해집니다. 시작. 마가복음 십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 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의 복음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어머니나 아버지나 자식이나 전토를 버리는 자는 현세에 있어 집과 형제와 자매와 어머니와 자식과 전토를 백배나 받되 박해를 겸하여 받고 내세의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이 복음을 위하여 받는 자의 축복입니다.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지금 나의 것을 내려놓는다면 백 배나 되는 축복을 얻는다고 말씀하십니다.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백, 박해까지 받는다면 영생을 얻는다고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백 배의 축복을 얻기를 원하십니까? 전도하십시오. 전도하시어 백 배의 축복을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섯 번째로, 전도하시면 예수님과 동행하게 됩니다. 저를 따라 합시다. 전도하면 예수님과 동행합니다. 오늘 본문 마가복음 십 장 사십 절에 너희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전도하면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약속입니다. 전도자를 피전도자가 영접하면 전도자와 더불어 예수님도 영접하는 영광이 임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은 우리와 더불어 잃어버린 영혼을 찾아가기를 원하십니다. 한 걸음 한 걸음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섯 번째로, 전도함으로 하나님의 나라 확장에 동참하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나라의 확장에 동참합시다. 시작. 하나님 나라의 확장에 동참합시다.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키는 것입니다. 이 일에 우리가 동참한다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축복과 은혜에 대하여 응답하는 것입니다.
나 같은 죄인을 부르셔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셨고 복음을 전하게 하셨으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입을 열어 복음을 증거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의 직장, 가정, 친척, 이웃 속에서 지금까지 전도하셔서 예수 믿게 되신 분이 몇 분이나 계십니까? 조금 더 극단적으로 말하면 예수 믿으십시오 라고 입을 열어 전도해 보신 분이 얼마나 되십니까? 나 혼자 와서 예배를 드리고 갔고 다른 이에게 예수 믿으라고 말 한마디 못한 분이 여기에는 계시지 않으리라 믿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것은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일은 전도하는 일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에 동참하는 축복이 얼마나 큰 축복이겠습니까? 하나님이 부르셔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에 내가 참여했다는 자부심을 갖는 것은 그리스도인의 특권입니다. 이 특권을 놓치겠습니까? 이 특권을 덮어 놓으시렵니까? 이 특권을 아예 포기하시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금년 안에 이 특권을 마음껏 활용하여 우리 하나님 아버지를 자랑합시다. 복음을 증거합시다. 하나님은 전도하는 자를 가장 기뻐하십니다. 이것을 믿습니까? 하나님은 전도자에게 그렇기 때문에 능력을 부어주십니다. 하나님은 전도할 때 축복의 단비를 내려주십니다. 우리 전도에 힘씁시다. 우리 전도에 힘씁시다. 우리 전도에 힘씁시다. 전도는 그 자체로 축복이며 능력입니다. 전도하지 않으면 성장도 없습니다. 내 신앙의 성장도, 우리 교회, 하나님의 교회의 성장도 전도에 달려 있습니다. 이 어려운 시기 죽어가는 심령들에게 복음을 전합시다. 올 한 해 전도에 힘쓰는 성도님들 되셔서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놀라운 기적과 축복의 주인공 되시기를 이 시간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 아버지 하나님, 이 험한 세상에 죽어가는 심령들을 우리가 구원하기를 원합니다.
나 혼자 사는 믿음이 아니라 우리의 이웃을 살리는 주의 자녀 되기를 원합니다. 생명을 살리는 주의 자녀 되기를 원합니다. 이 험한 세상에서 신음하는 심령들을 일으켜 세우는 믿음의 지체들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 죽어가는 심령 심령마다, 참으로 어둠 가운데 신음하는 심령들마다 우리가 빛의 복음을 전하기를 원하오니 복음을 전하는 손길 가운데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입술을 열어 주님의 말씀을 증거할 때마다 하나님의 놀라운 진리가 선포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생명이 살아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둠의 희망의 빛을 밝히는 믿음의 지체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일어나 빛을 발하라 말씀하셨사오니 우리가 그 빛의 자녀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어둠을 밝히는 거룩한 빛된 자녀 되게 하셔서 이 어둠의 세상의 희망의 자녀들로 다시 세워질 수 있도록 아버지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래 어둠의 세력과 대적하여 승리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키는 믿음의 세들 되어 줄 수 있도록 아버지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